자, 이 그림의 제목은 에고가 죽는 것이 사는 길이다. 에고가 사실은 가짜고 그 자아를 죽여야만 자기가 다시 진짜 나로 부활해서 행복하게 살 수 있기 때문에 딱 죽이는 걸 그렸어요. 이 칼. 스승의 칼에, 그리고 또한 자기 의지의 칼, 자기 내면 신성의 칼에 에고는 이렇게 죽어야 돼요. 목숨줄을 연명해서 어떻게든 살아나려고 하는 에고는 죽고, 그러면 다시 찬란하게 부활하게 됩니다. 에고가 죽는 건 죽는 게 아니라 진짜로 살기 위한 고통의 과정임을 알고 받아들이라고 그린 그림이에요. 멋진 에고로, 멋진 본래로 부활하기 위해서 죽음을 선택할 수 있는 용감한 여러분 되길 바라면서 그린 그림. 에고가 죽는 것이 사는 길이다.